안녕하세요. 지 형밖에 모르는 멍청한 남편하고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과 저는 친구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소개팅을 하게 된 계기는 제가 먼저 친구에게 여자를 소개해 줬거든요. 소개팅을 하고 온 친구 말이 자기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이랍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갚겠답시고 자기도 소개팅을 해주겠다더군요. 그러더니 지금의 남편을 소개해 주었지요. 이미 이혼한 사이라서 남편이라고 부르기는 싫지만 그래도 일단은 편의상 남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아무튼 처음에 친구가 소개팅 이야기를 꺼냈을 때 저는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괜찮다고 몇 번이고 사양을 했어요. 하지만 친구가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만나보라대요. 자기 친구들 중에 제일 착하고 괜찮은 사람이라면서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남편을 만나기 전에 사귀던 남자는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나쁜 남자였습니다. 대일대로 데이고 헤어졌던 터라 이후로 한동안 연애는 꿈도 꾸지 못했어요. 그나마 조금 나아진 이후로는 첫째도 둘째도 심성이 고운 남자를 만나기로 결심했고요. 그런 와중에 친구가 착한 사람이라고 하도 추천을 하니 믿져야 본전 아니겠나라는 심정으로 소개팅에 나가게 된 겁니다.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던 남편은 저보다 세 살이 많았어요. 하지만 저와 처음 만났던 날 자기가 실수라도 할까봐 걱정을 한 건지 긴장도 많이 했고 제 앞에서 쩔쩔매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모습이 왠지 순수하게 느껴지기도 했고 이런 사람이라면 저를 함부로 대하지는 않겠다 싶어서 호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막상 대화를 나눠보니 어쩔 줄 몰라 하던 태도와는 별개로 또 남자다운 면도 있었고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 모르겠더군요. 이후로 남편의 주도하에 저희는 두세 번 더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한 달쯤 지났을 무렵 남편이 저와 정식으로 교제해보고 싶다고 고백을 해왔네요. 결혼하기 전 저희는 일 년 정도 연애를 했는데 이 세상에 장점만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이던 남편에게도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눈치가 없다는 점이었지요. 눈치가 없다 보니 사람 속 터지게 하는 일이 종종 있었고 때로는 이기적으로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내다 보니 이것도 적응이 되어서 나중엔 웬만한 건 그냥 그러려니 넘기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같이 살면서 제가 고쳐놓을 수 있을 줄 알았네요. 오만했던 거지요.
저희는 양가 식구들의 축복 아래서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한동안은 신혼의 달콤함을 만끽하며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냈지요. 하지만 결혼하고 반년이 좀 지났을까요? 남편이 달라지기 시작하더군요. 아침마다 걸핏하면 회사에 가기 싫다고 그냥 관두면 안 되냐고 그러질 않나. 퇴근한 남편의 낯빛은 말 그대로 허옇게 질려있기 일쑤였는데 괜찮냐고 물으면 이러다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무서운 말을 하질 않나. 처음에는 어려운 일을 맡기라도 한 건가? 체력이 딸리나. 이유를 물어도 제대로 말을 해주지 않으니 저 혼자 이런저런 상상만 할 뿐 환장할 노릇이었지요. 해줄 수 있는 일이라곤 남편을 어르고 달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두어 달쯤 됐을까 견디다 못한 제가 도대체 이유가 뭐냐고 당신 때문에 나도 하루하루가 지옥이라며 엉엉 울어버렸습니다. 매일 죽고 싶단 소리를 입에 달고 사는 남편이랑 무서워서 어떻게 살겠냐고요. 그제서야 남편이 한다는 말이 자기 상사가 바뀌었는데 그 상사가 자기를 무척 싫어한답니다. 일머리도 없고 눈치도 없다며 사람들 앞에서 걸핏하면 무안을 준다고요. 그러다 급기야는 남편 자리만 구석진 곳으로 옮겨서 한마디로 자기 피를 말린다네요. 차마 자존심이 상해서 저한테 털어놓지 못했다며 게다가 그 상사라는 인간이 사장 아들이라고 하니 뭐 말 다 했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속이 너무 상하더라고요. 내가 내 남편 눈치 없다고 욕을 해도 남이 하는 건 듣기 싫었으니까요. 게다가 바보 마냥 당하고 있었을 남편을 생각하니 열불이 올라왔고요. 법적인 대응이라던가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닙니다. 마음 같아서야 그 상사라는 인간을 쫓아가서 어떻게 해버릴까 싶었고 남편에게도 당장 그 회사 때려치라고 해주고 싶었지만 솔직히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이잖아요. 머릿속이 복잡하고 어려웠던 그때 남편이 넌지시 저에게 시댁 식구들이 있는 지역으로 이사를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랐고 남편은 다니고 있던 회사가 서울에 있어서 서울에 정착한 케이스였습니다. 남편을 만난 곳도 데이트를 한 곳도 결혼식을 올리고 살림을 차린 곳도 전부 다 서울이었기 때문에 서울을 떠나는 건 상상해본 적도 없는 일이었어요. 쉽게 결정을 내릴 수가 없었지요. 시부모님이 사시는 동네는 서울에서 차로 네 시간 거리였고 시부모님께서는 은퇴를 하신 상황이었습니다. 시댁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아파트에 살고 계시던 아주버님은 남편보다는 세 살이 많았고 유치원을 다니는 남자아이를 홀로 키우고 계셨고요. 남편은 회사 생활로 인해 사람들에게 환멸을 느낀다며 자기를 생각해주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지내보고 싶다고 저를 졸랐습니다.
당시 저는 프리랜서 작가로 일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어디 살아도 크게 문제될 건 없었지만 그래도 줄곧 서울 생활만 했으니 지방으로 내려가는 게 내키지는 않았고 결국엔 싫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저에게 시간을 갖고 생각해보라며 저를 설득하고 기다리더라고요. 저 하나만 생각한다면 정말 내려가기 싫었지만 하루가 다르게 얼굴은 말라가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죄책감이 들더군요. 저는 고민 끝에 남편에게 혼자 내려가서 지내보는 건 어떻겠냐 물었습니다. 저는 친정에 가 있으면 된다고 먹고 사는 거야 뭐 둘 다 버는데 그럭저럭 할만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어떻게 부부가 떨어져 지내냐며 그건 절대 안 될 일이랍니다. 저랑 같이 가고 싶다며 이번만 양보해주면 자기가 평생 저에게 잘하고 살겠다대요. 울지만 않았지. 애걸복걸 매달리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짠하기도 하고 결국 승낙하고 말았지요. 내려와서 한 일, 이 주는 짐 정리도 하고 집도 꾸며보고 그러느라 이래저래 정신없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집 이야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이사온 아파트는 아주버님과 같은 아파트 단지로 동만 달랐습니다. 단지가 작아서 걸어서 삼 분이면 닿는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였지요. 저는 아주버님과 가깝게 살고 싶은 마음은 솔직히 추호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기상으로 맞는 전세 매물이 하필 아주버님이 사는 아파트 단지에 있어서 어쩔 수가 없었네요. 처음에는 컴퓨터가 핑계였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작가로 일을 하다 보니 업무용 컴퓨터도 있고 또 만일의 상황을 위해 여분의 컴퓨터도 두고 있거든요. 어쩌다 그 이야기를 아주버님께서 듣게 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주버님께서 당신 아들, 그러니까 시조카가 컴퓨터가 필요한데 당신 집에는 없다며 저희 집에 몇 차례 찾아왔었어요. 매번 시조카를 데리고 왔는데 애가 얼마나 극성맞던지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올 때마다 물이며 주스며 쏟아대는 건 예산일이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울어버리기 일쑤였지요. 제가 원래도 가뜩이나 아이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예의 없는 시조카의 행동에 미쳐버릴 것만 같더라고요. 한편 남편은 남편대로 고향에 내려와서 사는 게 몇 년만인지 모르겠다며 자기가 없는 사이에 너무 많은 게 바뀌었답니다. 그걸 핑계로 주말마다 아주버님과 어딜 가기가 일쑤였지요. 가는 거야 좋습니다만 꼭 저에게도 같이 가길 원했어요. 저는 집에서 쉬고 싶은데도 제가 안 가면 시조카가 서운해한다는 게 이유였네요. 거의 그런 식으로 두 달 가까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남편은 걸핏하면 저녁 식사 시간에 아주버님네와 시조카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밥은 여럿이서 먹어야 맛이 좋다면서 그렇게 저희 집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보쌈도 해 먹고 살림하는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하다못해 친정 식구가 와다가도 어쨌든 손님인지라 오기 전으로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말이에요. 하물며 시댁 식구는 어떻겠어요. 남편이랑 둘이 식사를 한다 치면 있는 밑반찬에 간단히 먹어도 될 것을 상의도 없이 아주버님과 시조카를 불러대는 남편 때문에 매번 불고기다, 제육볶음이다. 내가 무슨 참모도 아니고 화가 다 나더라고요. 게다가 시조카가 절 좀 따른다 싶으니까 아주버님이 은근슬쩍 시조카를 저희 집에 두고 가기 시작했어요. 아주버님 말로는 시조카가 저희 집에서 자고 싶어 한다고 울고짜고 난리라며 그놈의 한 번만 소리를 어지간히 해대더라고요. 한 번은 아주버님께서 저희 남편을 불러내 밤새도록 진탕 술을 마시기로 했다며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시조카를 저희 집에 두고 가신 적도 있어요. 그때는 시조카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애도 꼴배기가 싫을 지경이었지요. 막말로 먹고 사는 게 바쁘고 힘들어 부탁을 해오는 거면 저도 이렇게 화가 나지는 않았겠지만 저한테 시조카를 떠넘겨놓고 매번 놀러나 다니는 걸 알고 있었으니 저도 마음을 곱게 쓰기가 어려웠어요. 정말이지 내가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더라고요. 결국 견디다 못한 제가 남편에게 아주버님도 시조카도 제발 그만 오게 하라고 치닥거리하는 거 너무 힘들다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이사 온 지 반년도 안 됐는데 내가 너무너무 힘들고 피곤해서 못 살겠다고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한마디로 제가 유난이고 생색이라는 식이었습니다. 우리도 어차피 식사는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수저랑 젓가락 하나씩만 더 놓으면 되는 건데 왜 그런 걸로 이렇게 날을 세우냐입니다. 누가 언제 저더러 고기 반찬해서 올리라고 했냐며 그냥 있는 반찬에 한 끼 차려줘도 고마워할 거라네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 시댁 식구한테 있는 반찬에 고추장이나 비벼줄 수 있겠어요? 남편이 눈치고 센스고 물 말아먹은 건 알고 있었지만 깝깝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시조카에 대해서도 그 나이 때 애들은 원래 뛰어다니고 그러는 게 맞다면서 제가 그럼 나더러 계속 이렇게 살라는 거냐니까 필요하면 형제끼리 서로 도울 수도 있는 건데 제가 너무 선을 긋는답니다. 그 말을 듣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다 필요 없다고 지금 이 순간부터는 아주버님이고 시조카고 꼴도 보기 싫으니 절대로 이 집에 들이지 말라 했습니다. 그렇게 당신 아주버님이 안타까우면 당신이 그 집 가서 밥 차려주고 그 집에서 시조카 봐주고 오라고 했어요. 남편은 저더러 결혼 전에는 그렇게 착하고 이해심도 많더니 왜 이렇게 된 거냐며 속상하고 서운하답니다. 나야말로 당신한테 속상하고 서운하다고 왜 이렇게 이기적이냐고 따지고 들었네요. 다행히 이후로 며칠 동안은 아무 일 없이 잠잠했습니다. 아주버님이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기에 저는 남편이 제 마음을 이해해 준 거라고 아주버님에게도 잘 이야기한 모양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누군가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현관문을 미친 듯이 두들겨서 놀란 제가 인터폰으로 밖을 내다보니 어머님이셨습니다. 무슨 일인지 알 수는 없었지만 일단 현관을 열어드리니 어머님께서 씩씩거리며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에게 왜 그렇게 신보가 고약하냐며 다짜고짜 화를 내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 하니 이 집에 여자라곤 너 하나인데 거 밥 좀 하고 애 좀 챙기는 게 그렇게 어렵냐입니다. 아주버님과 시조카 이야기구나 싶으니까 이참에 저도 할 말은 해야겠다 싶더라고요. 전 어머님께 제가 남편하고 결혼했지 무슨 이 집 식모로 들어온 것도 아닌데 왜 아주버님 뒤치다꺼리를 제가 해야 하냐고 따졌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여자 아니시냐고 그렇게 아주버님이 안타까우시면 어머님이 직접 밥도 해주시고 손자도 좀 챙겨주시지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 할 말 안 할 말 다 했네요. 평소라면 절대로 그러지 않았을 텐데 저도 그간 쌓여온 스트레스도 있었고 가뜩이나 남편도 제 편을 안 들어줘서 열받아 죽겠던지라 조절을 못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너랑 나랑 급이 같냐며 당신은 이 집안의 안주인이고 저는 제일 아랫사람 아니냐입니다. 원래 한 집에 며느리로 들어오면은 남편만 챙기는 게 아니라 시부모 공경하고 형제들 챙기고 그러는 거래요. 백 번 양보해서 제가 무슨 종갓집 장손이랑 결혼했으면 또 모릅니다. 멀쩡하게 아주버님 살아계시고 제 남편은 둘째 아들이에요. 그리고 종갓집은 무슨 양반인지도 모르겠는 집구석에 받은 것도 하나 없이 시집 왔는데 따질 걸 따지셔야 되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원해서 왔나요? 어머님 아들인 남편이 살려달라고 아주 당장이라도 숨 넘어갈 것처럼 빌어서 이 지방으로 내려왔더니 어머님께선 저더러 이제 보니 아주 못 데쳐먹었다면서 제가 당신들을 가족으로 생각을 안 하는 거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저도 누가 할 소리를 하시는 거냐고 제가 어머님 친딸이어도 이렇게 하셨겠냐고 지지 않고 따지고 들었네요. 차라리 당신 손자 너무 불쌍한 애다. 너가 좀 잘 챙겨줘라 하고 제 인정에 매달리셨다면 또 모릅니다. 여러 가지 생각으로 한동안 말을 안 하고 있으니 어머님께서는 제가 겁이라도 먹은 줄 아셨던 모양이에요. 쫓겨나기 싫으면 남편한테 잘하고 아주버님한테도 잘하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시조카 유치원 끝나면 제가 가서 데리고 오고요. 제 아들이다 생각하고 똑바로 하라대요. 어머님이 한바탕 난리를 치고 돌아가신 뒤 남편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진짜 어이없게도 퇴근한 남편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아주버님이 뒤따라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배고파 죽겠다며 저더러 빨리 밥 좀 달랍니다. 제가 밥도 없고 라면도 없다. 댁에 가서 드시라고 했어요.
그러자 아주버님께선 저더러 치사하다며 어머님이 왔다 가셨다는데 아직 정신 못 차렸나 보네. 어이가 없어서 방금 뭐라고 했냐고 다시 말해보라 했습니다. 그러자 아주버님께선 남편더러 넌 마누라 교육도 똑바로 못 시키냐고 한심한 자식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꼴을 보고 있는데 정말이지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도 아주버님께 싸대기 시작했습니다. 형제가 둘 다 눈치냐고는 쥐똥만큼도 없어서 오라는 사람도 반기는 사람도 없는데 뭐가 좋다고 맨날 와서 밥을 얻어먹냐고 거지냐고요. 아주버님께선 제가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는지 어, 참만 외쳐대고 있었습니다. 제가 남편에게도 너도 똑같다고, 너한테나 하나밖에 없는 형이지. 나한테는 동네 아저씨보다 더 불편한 사람인데 누가 좋다 한다고 왜 자꾸 데려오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지 형이 보고 있다 싶어서 그런지 평소답지 않게 오바를 하더라고요. 저더러 이 여자가 그러더니 빨리 죄송하다고 싹싹 빌랍니다. 그러면서 아주버님 뒤에 서서는 저한테 막 윙크를 해요. 지랑 나랑 무슨 작전이라도 짜는 것 마냥 그 꼴을 보고 있는데 한심하기 짝이 없더군요. 저는 남편더러 왜 윙크를 자꾸 하냐고 하지 말라고 무안을 주고는 이혼하자 했습니다. 내가 이건 뭐 두 집 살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총구석에 와서 식모살이 할 일 있냐고. 그제서야 아주버님도 분위기가 심상찮다는 걸 알았는지 슬금슬금 꽁무니를 빼더라고요. 어차피 아주버님보다 가운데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던 남편하고 끝장을 봐야겠다 싶었기에 가든 말든 내버려뒀어요. 아주버님이 완전히 떠난 걸 확인한 남편이 저더러 도대체 왜 그러냐입니다. 요새 어머님 아버님 곁에서 형님한테 의지하며 사니까 사람 살맛나고 좋은데 저더러 왜 심술을 부리냐는 거예요. 저도 남편에게 하소연을 했어요. 적당히 거리 좀 두고 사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이냐고. 하지만 남편은 제 이야기에는 관심이 없었고 오로지 아주버님이 마음 상했을 것만 신경 쓰는 눈치였습니다. 자기를 얼마나 한심하게 받겠냐며 저더러 일단 전화라도 걸어서 사과 좀 해달래요. 그렇게 또 처음 여기에 내려오자고 저를 조를 때처럼 애걸복걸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자 이 사람은 눈치도 없고 이기적인데다가 철딱서니까지 없구나. 이런 사람을 믿고 평생을 어떻게 사나 싶더군요. 이혼에 대한 결심이 확실해지는 순간이었네요. 이튿날 시부모님으로부터 전화 폭탄이 쏟아졌고 아주버님도 기분이 상했다는 둥 하지만 한 번은 용서해주겠다는 둥 다들 자기들 마음대로 북치고 장구치고 난리가 났더군요. 그러던지 말던지 저는 짐을 싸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어차피 전세는 제 이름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정리하는 자체에 큰 문제는 없었고 그래서 제가 나왔어요. 일 분 일 초도 거기에 더 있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신경전을 빌미로 남편과 말 한마디도 섞기 싫었으며 무엇보다 시댁 식구들에게 시달릴 걸 생각하니 끔찍했거든요.
후기랄 건 없지만 남편은 절대 이혼은 못한다고 거의 저희 집 앞에 드러눕다시피 했었어요. 그걸 본 친정아버지께서 차로 받아버린다고 하시는 거 저랑 친정어머니가 간신히 말렸지요. 이래도 저래도 제가 받아주질 않으니 남편도 악에 바친 건지 이혼에 동의를 해주지 않아서 지금 이혼 소송 중입니다. 하지만 변호사인 친구가 말하기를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이혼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제 당분간은 남 뒤치다꺼리는 그만하고 싶어요. 제 앞가림이나 하면서 혼자만의 즐거운 일상을 되찾을 생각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